능곡이의 신나는 운동 자유수영편. 안녕하세요. 저는 능곡이에요. 오늘 저와 함께 자유수영 이용에 대해 알아볼까요? 자유수영 이용 가능 시간. 자유수영은 정해진 시간이 아니면 할 수 없어요. 평일에 1부는 오전 6시부터 오전 11시까지 이용 가능하고 2부는 오후 4시부터 오후 9시 30분까지 이용 가능해요. 토요일에 1부는 오전 9시부터 오후 12시까지 이용 가능하고 2부는 오후 2시부터 오후 6시까지 이용 가능해요.
저기요, 나가려는데 락커가 잠겼어요.
네. 방금은 자유수영의 이용 시간을 지키지 않아 일어난 일이에요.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기 위해서 제가 이용 시간을 알려드릴게요. 이용 시간은 발권 시각부터 퇴장 시각까지 포함하여 2시간이에요. 2시간 중 수영 이용 시간은 1시간이고 나머지 1시간은 30분씩 수영 전후로 씻는 시간이에요. 2시간을 초과 이용하면 1회 이용료를 추가로 징수한다는 것을 알아두세요. 자유수영 사용료. 자유수영의 사용료에는 1일권과 1개월권이 있어요. 1일권에서 성인은 3,600원이고 청소년과 어린이는 2,000원이에요. 1개월권은 수시로 모집하고 평일에 이용 가능해요. 성인은 55,000원이고 청소년과 어린이는 30,000원이에요. 자유수영 할인 혜택. 만 65세 이상의 노인, 등록 장애인, 유공자 및 그 유족증을 소지한 자, 그리고 한부모 가정 및 기초수급자는 50%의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어요. 다자녀 가정, 1년 이내에 3회 이상 헌혈을 한 자, 병역명문가, 그리고 장기등기증자, 조직기증자 및 장기등기증희망자, 조직기증량자는 시흥시민에 한하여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어요. 자세한 할인 혜택 사항은 시흥도시공사 통합예약 서비스에서 보실 수 있어요. 자유수영 준비 사항. 수영장에서는 실내 수영복을 입어야 해요. 이런 수영복과 체온 유지가 되지 않는 래시가드는 안 돼요. 수모, 물안경, 수건, 세면도구는 필수. 자유수영 금지 사항. 수영장은 킥판, 구명조끼, 튜브, 오리발 등 개인용품의 반입과 사용이 불가해요. 여기까지 자유수영 이용 수칙이었어요. 이제 신나는 자유수영 시간. 그럼 바로 go go! 능곡 어울림센터로 놀러오세요.